팔월 구일 손기정 마라톤 금메달 획득. 여러분, 오늘은 천구백삼십육 년에 손기정 선수가 베를린 하계 올림픽에서 마라톤 세계 신기록을 기록하며 금메달을 획득한 날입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일제 강점기였기 때문에 일장기를 달고 뛰어야 했지요. 광복 후 손기정 선수는 조선 마라손 보급회를 만들어서 마라톤 선수를 길러냈는데요. 손기정이 길러낸 서윤복 선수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미국 보스톤 마라톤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팔월 구일의 역사였습니다. 획득하다, to win, obtain, 하계, summer, 세계 신기록, world new record, 기록하다, to record, 일제강점기, Japanese colonial period, 일장기, Japanese flag, 달다, to hoist, hang, 광복, independence, 조선 마라손 보급회, 조선 Marathon Academy, 길러내다, to uprear, raise, bring up, 우승, victory, 차지하다, to own, win.